먹이도 한번 줘놓고 노멀 모드 아, 출발. 혹시 모르니까 처음에 무적기를 한번 써주면서 들어가겠습니다. 어어어. 이렇게 해서 점프 아래 점프 점프 해서 소울마스터는 점프하면서 공격하기 때문에 이펙트를 조금 줄이고 들어올 걸 그랬네요. 그 다음에 엘리시온 계속 True Sight 걸어주면서 솔루나 슬래시로 캔슬. 어, 전기줄이 빨라지지 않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제발 전기줄이 안 빨라졌으면 좋겠네요. 전기줄이 빨라지면 너무 힘들어서. 어어! 아, 점프를 잘못했네요. 이때 마침 그래픽 좀 줄여놓읍시다. 너무 밝, 너무 기다렸다가 어어, 어, 어, 자꾸 소울마스터가 점프하는 것 때문에 수 일 페이지가 너무 어려워서 어, 점점 빨라지네요. 제발 빨라지지 마라. 오, 오. 풀 한번 확인해주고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 터트려주면서 극딜 해주고 일 페만 무난히 넘기면 오, 이 페이지, 삼 페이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어려운 편이죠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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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깜짝 놀라네요. 이렇게 점프를 많이 시킬 때 소울마스터가 워낙 점프를 높이 뛰어가지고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아, 다 왔다. 제발, 제발. 아, 어... 일 페에서 데카 이, 데카 이 정도 깎았으면 괜찮네요. 이 정도면.
이제 스우는 왔다 갔다 해주면서 때려주면은 이 패는 뭐 쉽게 깰 수 있죠. 삼 패가 문제인데 삼 패가 이제 스우가 인성을 얼마나 부리느냐에 따라서 거의 생사가 갈려있죠. 아, 아 그리고 전사직업군 공용 스킬인 그 Body of Soul인가? 그 밀리지 않는 곡에 있기 때문에 이따가 이 페이지 끝나갈 때쯤에 그걸 장착하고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다행이네요. 발판. 파란 구체, 파란 구, 파란 구체가 이게 삼 페이지도 좀 불안하긴 한데 파란, 파란 구체 데미지가 이렇게 좀 많이 들어오면은 걱정이 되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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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주고, 아, 제발. 그렇지. 이렇게 해서 돌진기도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좋습니다. 어, 이게 무슨, 와, 말도 안 돼. 와, 진짜. 이렇게, 아, 이 페이지는 쉽, 무난히 클리어했네요. 버프 이렇게 한 번씩 써주고, 와, 무적기 불안하니까 보라구체 오류가 뜰지도 모르니까 무적기 써줍시다. 와, 이 말도 안 돼. 무적기 한 번 더 써주고, 제발, 아, 제발, 어, 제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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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, 아, 아, 제발, 제발, 점프, 어, 무적기, 아, 피해주고, 올라가주고, 위 좀 크게, 어, 어, 음, 개꿀. 아, 제발. 어, 진짜. 혼란 슬래시, 어, 피하고, 어, 좋았다. 오오오오오오오 피하고, 아, 날라주고, 위점프, 위점프, 아, 분쇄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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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어, 설, 설마, 설마, 보레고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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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다행입니다. 제발. 십이 초. 무적기 한 번 더. 어우.
이거 맞아주고. 진짜 다 왔다. 진짜 다 깼다. 아, 다 깼어. 진짜. 침착하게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아, 아, 스우 클리어. 이십팔 분 컷. <laughs> 스펙은 스공 지금 삼백육십만이네요. 지금 버프가 그 우뿌, Extreme Red, 관통의 비약, 길드의 축복 이렇게 돼 있고, 보공 백오십, 이백오십이 퍼센트, 방무 구십이 퍼센트, 크발 백 퍼센트, 크뎀 육십, 힘은 일 점 구입니다. 일 점 구이고, 어, 템 세팅은 카오스링 십오, 십팔 퍼센트, 팔 퍼센트고, 뭐 주얼링 구 퍼센트, 딥다크 크리티컬 링, 요것도, 요거는 십이 퍼센트, 그리고 핑크빛 성배 구십 급. 요거는 제가 어, 활성화가 안 돼 있네요. 활성화를 하고 한 줄 알았는데 활성화를 시키면 힘이 이만 정도 되겠죠. 요것도 구 퍼센트, 요것도 힘 구 퍼센트, 요거는 공십에 힘 구 퍼센트에 보공 이십, 에디 잠재 공육 퍼센트, 분자별은 아, 올스탯 오에 이것도 힘 구 퍼센트, 거의 다 힘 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힘 구 퍼센트에 아, 마력, 마력, 인트. 정말 기가 막힌 additional 옵션이죠. 힘 구 퍼센트, 힘 십이 퍼센트, 힘 구 퍼센트, 힘 구 퍼센트, 힘 구 퍼센트, 힘 구 퍼센트에 공십, 힘 구 퍼센트, 힘 구 퍼센트, 아, 힘 구 퍼센트. 거의 다 에픽 구 퍼센트이긴 합니다. 무기 보조 엠블렘 정도가 유니크 정도이고요. 레벨 강의 공삼십에 공육 퍼센트. 이건 아까 봤고, 크리스탈 아트는 힘 이 퍼센트. 이렇게 해서 아, 스우를 이십팔 분 동안 때려서 아, 잡아봤는데요. 아, 코강은 주력기 오십팔 레벨, 나머지 스킬 코강은 Celestial Dance 십오, 나머지는 크게 되는 게 없고, 링크는 풀링크입니다. 개수를 아, 물리쳤네요.